그래가지고 그런 걸 공부하러 지금 잠깐 캐나다 갔대.
랩을 공부하러 캐나다를 간다고? 좀 이상한데.
랩이라는 흑인 연가라나 뭐라. 캐나다가 흑인이 그게 맞나? 흑인 연가라고 하여튼 뭐 그런 음악 공부하러, 어?
어쨌든 뭐 성악 그런 거? 노래?
음악 공부하러. 응. 그래서 재주가 되게 많은가 봐.
신기하네.
중대에서 무슨 막 무슨 쇼하고 막 그랬대. 중대에서 거기서 평가가 1등으로 뽑혔대. 또 중대에서 중대 연극영화과 막 이런 애들도 많은데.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
그래?
두 번째 차례네요.
군대에서 1등 했다고?
중대.
중대에서?
응.
뭐를 노래를 1등 했다고?
몰라.
어디서 갔다고?
무슨 이런 공연을 했어. 무슨 했대.
그래?
더블 10.
잘하는 게 많네.
이거는 걔가
전교회장 하는 애들이 보통 끼가 많은 애들이 아니야. 근데.
응, 아니, 공부는 근데 진짜 성적을 잘했대, 거기서.
블랙홀 발생. 더블.
그래가지고, 근데 실력은 그래도 6개 풀렸다는데?
랜드마크 발생.
<laughs> 존나 잘하는 거지.
응?
아, 어쩌라고. 잘하는 거지, 뭐.
응, 성적을 중대밖에 없다는데?
원래 문과는 가기 힘들다고.
더블 6.
공부를 거기서 그렇게 잘해서 공부한 게 아닌가 봐. 인기가 좋은 것 같아.
아, 당연하지. 누가 공부 잘한다고 전교회장 시켜줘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인기가 좋아.
아, 얘 요즘은 틀린 게 아니고 옛날부터 그랬어.
더블.
아, 씨, 하나도 안 들리잖아.
5.
맞아.
랜드마크 블랙홀 발생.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.
뭐야, 초딩.
5. 블랙홀 발생. 이럴 수가. 더블 6. 랜드마크 건설. My turn. 5. 지금부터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.
더블 10. Fortune 카드. Yes. 지역을 인수당했어요. 랜드마크 건설. 블랙홀 발생. 더블
그 전에는 진짜 경쟁이라고 생각하고 나왔고 이번에는 게임하는
5
My turn.
그
얍.
10
재밌게 놀고 싶어서 가벼운 마음으로 무슨 형이 제일 좋아하셨어요.
8. 랜드마크 건설. 랜드마크 건설. 블랙홀 발생. 6.
고생하셨습니다.
My turn.
영빈이 자체는
5. 출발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.
My turn. 가라.
더블 2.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이럴 수가.
지역을 인수했어요. 도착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.
랜드마크 건설.
랜드마크 출발합니다.
My turn. 가자 가자.
7.
이럴 수가.
7.
영비의 강한 내 스타일이어서 굉장히
예. My turn.
깔끔하고 칼같이.
더블 10. 출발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. 9. 페스티벌 개최지를 선택하세요. 11. Fortune 카드. 카드를 보관합니다.
My turn.
더블 6. 장력을 건설할 수 있어요. 7. 장력을 건설할 수 있어요. 자, 출발합니다. 대박! 6.
이제 읽었네.
블랙홀 발생. My turn.
걔가 둘이 경쟁자 했는데 얘 프로듀서가 되고 얘가 지금 지원자. 이제 1차에서 떨어지.
떨어졌어?
어, 1판에서 떨어져.
더블 8.
떨어졌어.
출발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. 더블 12. 출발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. 대박!